Run underneath the rows of trees. I will see you where the ocean meets the sky. Under your toes, the fire grows. You are ready for a different kind of life.
<laughs> 아, 얼굴 보여드릴까 이거? 짜라라. <laughs>
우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승훈입니다. 자, 빈디젤을 사랑한 남자 우디젤이 오늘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릴까 합니다. 뒤에 어떤 차가 보이나요?
와, 이건 뭐예요?
미국 머슬카의 자존심, 바로 데몬을 가지고 왔습니다. 우리가 닷지 차만 해도 벌써 세 개 차를 리뷰를 했었습니다. 닷지 챌린저 알티를 우리가 작년에 리뷰를 했었죠. 그때 이 빡빡이 뭐 이게 없어가지고 굉장히 아쉬웠는데 오늘은 이 빡빡이 뭐 이걸 구해갖고 왔습니다. 잘 어울려요?
와, 이거 거의 진짜인데요?
어, 저도 쓰고서 굉장히 만족했어요. 야, 이거 생각보다 잘 어울린다. 이거 쓰고 돌아다니면 아주 인싸가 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최근에 올 초였나요? 바로 닷지의 SRT 헬캣을 우리가 리뷰했었죠. 그리고 또 하나 닷지에서 나오는 포도어 세단, 바로 닷지 차저를 리뷰했었죠. 그리고 오늘 드디어 마지막 닷지의 최종 끝판왕 미국 머슬카의 자존심 데몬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마력이 무려 팔백사십 마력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에 SRT 헬캣과 동일한 키가 두 개입니다. 하나는 조금 더 약한 오백 마력대의 키고, 다른 한 가지의 키로 시동을 걸면 팔백사십 마력을 다 뿜어낼 수 있는 괴물 같은 녀석으로 변신하는 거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육천사백 씨씨 브이 팔 기통 엔진을 자랑하고 있고요. 앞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팔백사십 마력, 제로백은 도대체 몇 초인 줄 아세요 여러분들?
삼 초대?
이 점 삼 초입니다.
이 점 삼 초면
아벤보다도 더 빠른 그런 무시무시한 성능을 가지고 있는 녀석이죠. 우리가 헬캣, 지옥에서 온 고양이를 시승할 때만 해도 정말 너무 빠르다 무섭다고 했는데 얘는 걔보다도 무려 백삼십삼 마력이나 더 높은 녀석입니다. 사실 지옥에서 온 고양이보다 데몬, 말 그대로 악마가 더 위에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바로 데몬 출고기로 넘어가도록 하죠. 가시죠. 자, 바로 국내에서 돌아다니는 데몬의 오너, 정말 유명한 분이죠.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에이원 인터내셔널을 운영하고 있는 김재경이라고 합니다.
파파게러지의 재경님이 미국 머슬카의 자존심 닷지 데몬을 출고하게 됐네요. 근데 요즘에 좀 약간 어둠의 기운이 풍기는 것 같아요.
요즘 힘든 일이 너무 많아가지고 조용히 <laughs> 살고 있습니다.
어, 가까이 오지 마시고 가까이 오지 마시고요. 괜히 나한테 또 울물라. 자, 그러면 궁금한 게 있어요. 자, 이 SRT 데몬 왜 사신 거죠?
어, 이번에 운 좋게도 이거 두 대를 매입하게 돼가지고요. 그 중에 이제 한 대는 한번 타보면 어떨까 해서 미국 차를 사- 생각해보면 한 번도 안 타봤거든요.
네. 어. 음.
그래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럼 기존에 타던 애스턴 마틴은?
음, 판매했습니다.
쥐도 새도 모르게? <laughs> 내 차는 안 팔아주고?
아, 자, 어쨌든 그러면 우리 재경씨가 출고한 데몬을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외관을 둘러보면은 투박함의 그 자체예요. 도대체 이런 투박한 차를 뭐 어디에 매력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이게 이제 옛날 이제 미국 아메리카 고전 스타일을 현대화 대 해석 <laughs> 현대 재해석해서 만든 차량인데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굉장히 예뻐요.
네.
지금 보시면 이 안쪽에 라이트에 구멍이 뚫려 있어요.
네. 어? 어, 진짜 이거 손에 들어가네?
예, 예, 흡입 구멍이 뚫려 있어서 이제 안쪽 뒤쪽에 냉각이나 이런 시스템인데 요 안에 또 악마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예, 이 안쪽에 있어요.
어. 응. 악마가 그려졌어요?
불이 들어오거든요.
어.
그것도 되게 예쁘고.
어, 여기 악마 여기 있다.
네.
여기 새겨져 있네.
그리고 데몬 아이라고 그래서 얘는 데이라이트가 조금 악마의 눈처럼 빨간 색깔이 딱 떠요.
어. 아, 멋지겠네.
그게 진짜 멋있어요. 네. 그리고 보면은 데몬 같은 경우 밑에 노란색 요게 보이잖아요.
어. 네.
이게 다른 사람들이 이게 멋으로 해놓은 줄 아는데 이거는 출고할 때 바닥 긁히지 말라고 보호해주는 그, 네, 가드예요.
어. 가드잖아요. 근데 이거 왜 안 뗐어요?
이게 그냥 해놓는 게 난 더 이쁘더라고요.
아, 이거 진짜 물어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예.
왜 가드인데 안 떼냐고.
음, 네.
그래서 놔뒀다. 자, 이게, 이게 헬캣도 엄청 컸는데 데몬은 더 크더라고요.
네.
이게 왜 큰 거죠?
네네, 맞아요. 이제 그만큼 공기를 많이 빨아들여야 되니까 그런 상징이죠.
아, 여기에 육천삼백 씨씨 브이 팔 기통 엔진이 숨겨져 있는 거네요. 한번 엔진 봐도 되나요?
네네네. 아, 네네.
한번 열어주시죠.
제가 보여드릴게요.
갔다 오시죠, 빨리. 발이 보인다. 어우, 열렸다. 아, 여기 있네요. 이거 뭐죠, 이름이?
아, 나한테 물어본 거예요?
아, 네네네.
몰라, 악마 그려져 있네.
<laughs> 어, 네, 영어 단어 제가 약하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보통 미국 차면은 투박함의 끝이에요. 뭘 또 보면 되냐면, 이런 요거 있잖아요. 이거 받침대조차도 미국 차들은 수동으로 하게 돼야 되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얘는 가격대가 지금 이게 얼마죠?
지금 이억이 조금 넘습니다.
이억이 넘어가기 때문에 얘는 요것도 그냥 유압식으로 되어 있네요. 야, 여기에 또 데몬 마크가 아, 자리 잡아 놓고 있는 것 같은데, 헤미 엔진, 이것도 헤미 엔진에 대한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네네. 이 헤미 엔진은 이제 장고장도 그렇고 정비하기도 되게 좋고요. 그 다음에 저속에서 토크를 발휘하기 때문에 굉장히 매력적인 엔진인데 이게 무엇보다 왜 열광하는지 이걸 차를 타보니까 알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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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음.
소리도 그렇고 여기 보면 이 위에 이렇게 뭐가 얹혀져 있잖아요. 다른 거보다.
음.
이게 이제 슈퍼차저인데 이 슈퍼차저가 이렇게 돌아갈 때 소리가 그냥 막 아우 그냥 이 소리 나오죠.
아우, 그럼 우리가 다음, 우리가 다음 편에 올라갈 시승기 때 기대도 되겠네요?
지금 시승기 지금 찍는 거 아니에요? 다음 편 됐어?
아니야, 내일 찍어요.
내일 찍어요?
네.
아, 이거 시승기가 진짜 대박인데?
<laughs>
얘는 바, 백날 밖에 설명하는 것보다 타봐야 돼요.
어. 제가 한번 내, 내일 한번 타보겠습니다.
같이 타. 아, 아니 그 지금 타면 안 돼?
내일 못 온다며요.
나 지금
아, 내일, 어, 바쁘다며. 가야 된다며.
아 그래도 지금 타.
아, 싫어요. <laughs> 어, 요거 뭐예요, 이거?
이게 이제 크라이슬러 차량 계열들이 보면 유리에다 이렇게 지프도 요게 있고 얘도 이렇게 디테일 이렇게 딱 살아있죠.
네. 와, 멋있다. 어,
이게 매연인가 이거?
매연이 차 그지 같네.
<laughs>
어, 데몬 마크. 여기에 헬캣은 또 고양이가 있는데 얘는 미친 데몬이네요.
네. 네네 맞아요.
그래서 요즘에 악마의 기운을 이렇게 풍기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요.
이 또 주유구를 또 보면 연비를 빼놓을 수가 없는데 얘 연비 얼마나 나오죠?
연비가 아벤타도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완전 개똥이네요.
그렇죠. 근데 진짜로 그리고 이게 좀 그런 게 소리 때문에 더 밝게 돼요.
어. 어. 아, 계속 듣고 싶어서.
근데 아벤타도르는 좀 올라가야 가변이 열리면 소리가 나는데 얘는 초반에는 슈퍼차저 소리랑 윙 소리가 나고 후반에는 배기음이 나고 엔진음이랑 같이 배기 오르르르르 막 이래.
네. 응. 아, 미쳤네. <laughs> 얼마나 얘기를 <laughs> 어.
어, 그러다 이제 하, 끝까지 올라가면 rev matching 소리도 나고 그다음 뻥튀기도 돼요.
아.
그러니까 소리는 다 갖고 있어요.
봐봐봐봐. 미친 차네?
아까 타니까 너무 재밌더라고. 나 미국차 처음 타는데 너무 재밌어.
그러면 순위로 따졌을 때 이 차는 몇 등이에요?
사실 재미로만 봤을 때는 거진 일, 이 위를 가를 것 같아. 재미로만 봤을 때.
아벤이 재밌어요? 얘가 재밌어요?
아, 고민 좀 되는데?
<laughs> 띠.
<laughs>
아니, 이 뒤에는 사실 진짜 클래식해요. 사실 얘가 일 세대부터 지금까지 보면 큰 틀에서 보면 똑같잖아요.
똑같죠?
지바겐처럼.
네.
되게 클래식한데 마음에 드시나요?
어, 사실 반신반의 했었어요. 제일 처음에 나왔을 때 얘, 얘는 이제 overfender가 옆에 쳐져 있거든요.
네.
데몬 같은 경우는. overfender 없는 모델을 봤을 때 좀 밋밋했었는데 데몬을 보니까 이 색깔 때문에 그런지 저는 좀 만족해요.
네. 아, 이게 검은색이랑 다른 색보다는 이게 빨간색이니까 좀 더 눈에 확 들어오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근데 나 충격적인 거 지금 알아냈어요.
<clears throat> 뭐요?
이거 주차 센서 어디 있어요?
그런 거 없어요.
앞에도?
앞에도 없어요.
아니, 이억짜리 차에 주차 센서가 없다고요?
얘는 앞만 보고 <laughs> 달리는 차라서 그런 거 없어요.
그러니까 뒤가 없네. 이거 딱 완전 재경, 재경님이랑 똑같네.
<laughs> 아, 나 이거 처음 알았어. 나 근데 불편한 거 몰랐지 왜? 내 주차를, 내가 또 주차의 신이지 또.
주차 센서 아무것도 없죠. 여기 원래 보통 뿅뿅뿅. 후방 카메라는 여기 있긴 있어요.
후방 카메라는 있는 거 아는데 주차 센서 나 없는 거 처음 봤어.
응. 아니, 차주가 모르면 어떻게 해요? 나 보자마자 딱 눈에 들어오던데.
진짜로?
정신 안 차려요?
이거 무늬 모양 때문에 뺀 거 아닐까? 안 이쁠까봐?
아니야.
뭐 여드름 난 거 같잖아. <laughs>
아, 뜬금없네. 야, 트렁크, 아, 트렁크 여는 거 여기 있구나.
예.
자, 트렁크를 왜 여냐? 출고길 때를 또 우리가 빼놓을 수 없는 게 있습니다. 바로 출고 선물입니다. 보통 지금 에이원이죠. 에이원 대표님이잖아요.
네.
에이원은 차 출고할 때 출고 선물로 뭘 주시나요?
차값을 싸게 사는데? 뭐, 뭐 줘야 돼?
<laughs> 없어요? 저는 우리 이렇게 또 우파티비에 출연도 많이 해주시고 이 차 출고기를 해주시기 때문에 소정의 상품을 또 준비했습니다. 자, 저희가 또 우리 또 재경님을 위해 준비해놓은 상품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laughs> 오, 쓰레기 다 갖다 버렸네 여기다가. <laughs> 저거?
이거, 이거 내가 든 거 아니야. <laughs> 이게 누구야? 이거 뭐예요?
아빠.
어, 파파.
자?
자, 파파게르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또, 또 준비한 선물 바로 듀듀팔팔에 나오는 이 멋진 방향제.
두두 팔팔이 뭐야? 두드리고 팔팔하다고? 뭐야?
이 이름 어렵죠?
어, 이게 뭐, 뭔 뜻이야?
듀듀팔팔 이름이 어려워서 그래서 이름을 바꿨어요.
뭘로?
우파스키. 이런 우파스키.
우파 새끼?
여기가 또 <laughs> 개스키라니.
아, 개스키 들어있구나.
이게 또 우파스키라 해서 이게 지금
이거 알리바바에서 천 얼마에 파는 거 아닌가요?
화학 아니라고. 이거는 국내에서 만든 제품입니다.
<laughs> 아, 진짜로요?
이게 듀듀팔팔이라는 이름이 너무 어렵기 때문에 네이버에 우파스키 검색하면 나옵니다. 우파스키 혹은 우파몰을 검색하시면 어, 지금 판매를 지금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다른 데보다는 저기 우파몰 검색해서 들어오십시오.
야, 니네 광고 찍으러 왔지? 어, 야, 그럼 차만 가져가라고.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어?
재현이 주인공이지. 아, 이거 자, 가만있어봐요.
야, 내가 진짜, 아니, 나 관심 없고, <laughs> 관심 없어.
이거 얼마짜리 같아요? 얼마짜리 같아요? <laughs> 어.
야, 나 관심 없고.
아, 이거 되게 좋아요. 우파스키 이거 삼만 구천 원이고 얘가 만 원이고 이렇게 하면 사만 구천 원이에요. 이거 내가 제가 여기에 하나 말고 네 개 꽂아 드릴게요. 보통 이런 거 깐지난 게 하나 있으면 좀 모양새 안 나오잖아요? 네 개. 자, 그리고 또 하나, 요것도 우리 우파스키에 이어서 우리 또 우파몰의 첫 번째 상품이었죠.
뭐 팔러 왔어, 뭐.
에어로 코스메틱. 이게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게 상자 선물 세트입니다. 이렇게 지금 우파몰에서 두 개를 구입하시면 <laughs> 여러분들 선물 케이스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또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세차 좋아하시나요? <laughs> 네, 좋아한답니다. 두 개 사시면 이거 보내드려요. 우파스키는 배송료가 무료. 자,
근데 데몬도 사면 일 달러를 추가하면 데몬 박스라고 해서 cradle kit이 나와요.
응. 일 달러에?
일 달러면 천 원 아니에요?
일 달러인데 백삼십 킬로그램 무게 이만한 게 있어. 제가 창고에 넣어놨는데 뭐냐면 앞에 드래그 바퀴 얇잖아요.
어. 응.
그 휠이랑 그 휠을 갈 수 있게끔 자키랑 임팩트, 전동 임팩트, 그리고 얘 이씨유.
어. 어.
그 이씨유를 껴야 팔백사십 마력이 되고 평소 땐 팔백팔 마력.
와. 어.
그리고 이게 좀 재밌는 게 시승해 보면 알겠지만 옥탄을 낮은 거 쓰면 얘가 자동으로 마력을 낮춰요.
음. 네. 우와, 고급 휘발유 넣으면
고급 휘발유도 좋은 거 넣어야 돼.
그 여기 뭐 알려줘요? 차가 안에서?
차가 안에서 알려줘요.
어떻게 해요?
그 딱 누르면 기름 checking 한다고 checking 나와요.
어.
그리고 나서 마력이 딱 떠요. 몇 마력까지 쓸 수 있다.
우와, 쩐다 이거 나 몰랐어.
아, 그러니까 타보면 재밌어. 이게 나도 미국 차 하면 야, 저거 뭐 가성비 좋고 시끄럽고 그냥 뭐.
어.
근데 타보니까 와, 진짜 머슬 카 왜 머슬 머슬 하는지 알 것 같아. 진짜 장난 아니야.
와, 씨. 트렁크는 되게 넓네요 이거.
트렁크는 뭐 사실 뭐 넣을 것도 별로 없고, 그리고 좀 미국 차 단점도 있어요.
네. 뭐예요?
안에 탔을 때 소파 같은 의자인데 생각보다 불편하더라고 나는.
응. 승차감이.
승차감이 좀 불편해.
자, 그러면 외관을 둘러본 것 같아요.
음.
실내를 한번 가보도록 하죠.
예, 한번 보죠.
와, 우파스키 굉장히 잘 어울리네요. 어때 진짜? 아니 이거 광고가 아니라 이거 진짜 이뻐요 안 이뻐요?
안 이뻐요.
잘 어울리죠?
네.
마음에 드세요 안 드세요?
마음에 너무 드네.
아, <laughs> 개영혼 없다 진짜. 어, 아, 어, 요거 헬키 때는 이거 알칸트라 없었거든요?
개스키 이쁘네. 네.
얘는 있네요?
네네, 알칸타라도 적용돼 있고, 지금 보면은 얘는 이게 아까 그 박스를 사면 또 요 판넬도 제공을 해요.
네. 네.
그럼 판넬에 여기 뭐가 스위치가 좀 다른 게 들어가요.
그럼 그거 바꿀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거 바꾸고 이씨유도 여기 앞에 끼는 게 있거든요.
어.
이씨유를 하나 또 통째로 줘요.
어.
그걸 바꾸면은 팔백사십 마력 쫙 떠요.
와, 이 paddle shift 더 큰 거 같은데?
네. 그리고 얘가 이거 알아요? 얘가 순정에서 앞바퀴가 들려요.
어. 오.
악셀하고 이제 런치하면은 타이밍 딱 맞추면 앞에가 살짝 들리면서 출발해요.
어.
차에 그럼 데미지 가는 거 아니에요?
아, 그렇게 만든 차예요, 얘가.
어, 그렇게 타요, 그래서?
아니죠. 저는 이제 길들이기 중인데 얘가 원래는 천마력을 목표로 나왔었대요.
어, 음.
근데 줄여놓은 거죠. 워낙 무시무시해서.
와, 이게 미국 차가 투박하다고 느낄 수도 있지만 잘 보면 또 되게 클래식해요.
여기 불도 들어와요. 빨간색 SRT.
여기가요?
이 테두리에 불이 들어와요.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 들어와요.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와, 데몬 와!
어.
야, 왜 제가 왜 빨간색이 정신 안 차려요?
우파랑 어울리네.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어, 근데 이게 우와,
이거 타봐야 돼.
진짜 근데 푹신푹신한데,
시트는 푹신한데 불편해. 오래 타면 두껍잖아.
근데 이게 약간 그거잖아.
이 조수석도 일 달러야. 옵션이. 조수석이 옵션이에요. 원래 조수석이 없어요.
미친 미친 차네요?
그래서 일 달러를 추가해야 이 조수석이.
그냥 사실 돈 벌려고 일 달러 추가한 게 아니라 그냥 재미로 한 거네요. 그런 자세한 얘기는 우리 시승기 때 이야기를 하고, 자, 내려가서 출고기의 마무리를 한번 장식해 보도록 하죠.
네.
이게 지금 팔백사십 마력을 자랑한다는 빨간 팔백팔 마력
키. 네. 팔백팔 마력. 네네. 검정키가 오백 마력.
데몬. 이게 또 헬캣이랑 다른 거 아니에요?
네, 다르죠.
하, 멋지네요. 이거 우리 또 재경님과 함께 시승기를 한번 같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 아, 지금 안 가는데요?
지금 찍으러 가죠. 광고하러 왔어. <laughs> 치꺼, 치꺼.
아니에요. 아닙니다.
방향제랑
이게 또 자꾸 물 흘리지 말고요. 마무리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저 가셔야 된다면서요. 그만 힘든 게 하지 말고요.
가야지.
자, 그러면 우리 또 구독자분들이 궁금한 거, 왜 도대체 SRT 데몬을 샀는지. 처음 사신 거잖아요.
처음임.
왜 처음 사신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는 이제 차를 판매를 하는 직업이고 또 리뷰도 차 쪽으로 하기 때문에 다양한 세계관을 가진 차를 타보고 싶었었고요.
네. 음. 음.
그게 제일 첫 번째 이유였고, 이 차가 이제 두 대가 동시에 매입이 됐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한 대는 내가 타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 김에 한번 사보게 됐습니다.
어. 자, 그러면 간단하게 시승기 하기 전에 이 차 어떤가요?
네. 뭐든지 저랑 똑같은 생각 가지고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기름만 많이 먹고 차 안 나가고 막 재미없고 미션 느리고 이런데, 이거 처음 딱 타자마자 모드 딱 넣어주면 다 하는 말 있어요.
어, 기름만 많이 먹고.
이거 클러치 뭐냐고. 변속 속도 진짜 빨라요.
아, 그래요?
네.
얘 싱글 아니에요?
얘 오토매틱이에요. 자동 변속기인데 다 옆에서 타면 듀얼 클러치의 느낌을 가지면서도 빠르면서도 싱글 클러치 그 팍 치는 맛 있죠.
응.
토크 convert 딱 할 때 그럼 팍 쳐요. 그러면 어?
어.
뭐 뭐야 이러면서 계기판 막 이러면서 소리가 막 이러고 있다.
아니, 아니 그렇게 햇바닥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대박이에요. 진짜 타봐요.
자, 그러면 우리 내 시승기 한번 엄청 기대해보고 한번 시승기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제가 이거 너무 <laughs> 재밌어서 하루 만에 사백 킬로미터 탔어요.
어. 자, 궁금한 게, 자, 마지막 영상 마지막이 전에 제가 이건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저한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사람들이 많이 쳐다보나요, 안 쳐다보나요?
오, American muscle, 예.
아니, 진짜 머스탱 지나갔어.
아니 내가 유명한 사람들이 항상 차 많이 갖고 있는 사람들 항상 하는 얘기가 있어.
어. 네. 뭐요?
제일 최애 차가 뭐냐 물어보거든. 그 사람들이 꼭 하는 얘기가 있어.
뭐요, 뭐?
머스탱을 얘기하더라. 셸비 막 이런 거 있잖아.
어.
그래서
어, 본인 차는 닷지 데몬인데 왜 갑자기 머스탱이 왜 나와요?
아, 그러니까 비슷하잖아.
어.
같은 머슬 계열이니까 왜 머슬카를 사람들이 재밌다고 얘기를 하는지는 타봐야만 알 수가 있는 것 같아.
응.
얘가 왜 이름 악마를 준 줄 알겠어. 이게 악마야. <laughs> 나 지옥으로 끌고 가려고. 진짜 뭔가 보여.
응. 아, 이게 몸으로 막 느껴지는 게 람보도 엄청나잖아요.
음, 희열을.
그런 게 몸으로 느껴지는
야, 얘는 진짜 더해. 람보는 유럽 차라서 그나마 어, 얘는 지가 잡아주겠지만 얘는 이러다가 <laughs> 죽는 거 아니야?
그 정도예요?
기아 변속할 때 분명 미끄러질 것 같은 느낌 막 들어, 진짜로.
근데 그런 거를 즐기게 만드는 거 아니에요?
희열을 느끼더라고.
그러다 죽는 거 아니에요?
한 발 훅 가는 거죠. <laughs>
여러분들 어, 조만간에 갑자기 <laughs> 강변북로에서 빨간 색깔 데몬이 사고 나서 있으면 그 옆에서 사진 에스엔에스 찍는 거 분명히 제격입니다. 어쨌든 그런 일이 없을 길 바라고, 자, 우리가 다음 영상으로 데몬 시승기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마무리하기 전에 간단하게 또 홍보 드리겠습니다.
우파스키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거 하러 왔으니까. 네.
<laughs> 잘라라 이거. <laughs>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파파게러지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바입니다. 우바.
파파! 내가 웬일로 같이 찍냐고 한다. 딴 데 그렇게 가더니 야 댓글에 써있더라고. 내가 얘 뭐 오토갤러리인가 어디 가서 내가 돈 쏘면서 어 했더니 어떤 애가 나보고 뭐라, 나보고 거꾸로 얘 팬인가 봐.
뭐라고요? 뭐라고? 어, 어, 어디죠? 어, 어, 어,
저기 에이원 저 파파게러지는 집 필요할 때만 우파 이용한다 그러는 거야.
어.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뭘 이용해?
<laughs>
야 내가 뭘 이용해 얘한테.
여러분들 잘 보셨습니다.
득본 게 뭐 있어?
정말 잘 보셨어요.
야 엊그저께 내가 수리 맡기려고 아이팔 맡기고 어 그 형이랑 힐러 형이랑 형 조만간 촬영 그거 같이 했더니 형 좋다고 했는데 갑자기 전화와.
아, 어,
찍고 있대. <laughs> 뭐야? 아이팔 누구야? 저희 팀 안 갔는데 우파가 와서 찍고 있대.
어, 어.
아이 귀신 뭐 하이에나야 뭐야?
사랑합니다.
<laughs> 어?
아, 이게 소식통이 있어요.